리안이의 취미생활의 리안입니다. 어, 제목은 안 정했지만 아무튼 이 탄입니다. 햄스터 이 탄. 지금 새로 방에 풀어줬고요. 햄스터가 이제 털정리 끝나고 얘는 저가 특징이 끝으로만 간다 이제. 그리고 저기 구멍이 엄청 엄청 나 있는데 신문지로 막았습니다. 야, 어디가? 저기가 문이고요. 아! 벌써 저기가. 아, 맞다. 선풍기 안 채웠다. 이거 그 줄 갈길 수도 있거든요. 제가 손으로 막아야 됩니다. 짐보리 박스. 자기가 혼자 놀랄 경우도 있는데 완전 놀라면은 완전 뛰쳐나가요. 아, 이거 햄스터 그거 핸드폰을 다가가면은 놀라니까 이거 확대해서 하는 게 아, 겁이 나. 근데 겁은 있는 것 같진 않아요. 이렇게 활발한데. 갑자기 확 옮기면은 으아! 빨리다.
와, 진짜. 와! 들어갔어요! 와, 들어갔어요, 얘 지금. 저기 있는 거 보이시나요? 제가 좁아서 알아서 나옵니다. 꼈나, 쟤? 아, 어떡해요. 이러다 죽으면. 우와! 진짜 깊이 들어갔다. 어, 내 침대 위로 올라가겠어. 아니. 하, 여기 신문지로 막을 수도 없고. 와, 진짜. 아니, 이 어떡해. 와, 이거 진짜 대박입니다. 이걸 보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, 지금 심각합니다. 얘 꼭 나와야 돼요. 근데 나올 수 있겠네요. 아, 저는 여기 침대 위로 올라갔으면 좋겠어요. 에이. 바이바이. 안녕히 계세요. 또 들어가네요. 재밌나? 이게 재밌나봐요. 저 침대 위에서 촬영을 하겠습니다. 오, 그렇지! 위로 올라! 침대 위! 에이. 안 돼, 가지마! 살 까지는 거 아니야? 아, 잠깐만. 내 벽지 뜯기는 거 아니야? 또 들어가. 그렇지. 이번엔 꼭 침대 위로 들어와. 올라와, 올라와. 올라와, 올라와. 계속 올라와. 오! 오이씨. 자기 혼자 미끄러졌어요. 근데 안 놀랐어요. 그렇지. 올라와. 계속 올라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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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올라와. 넌 할 수 있어. 그렇지. 올라와. 좀만 더. 좀만 더.
무서워하는 것 같아서. 와, 진짜. 여기, 여기서 침대 위로 올라왔어요. 네, 침대 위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 와, 진짜 제가 유튜브 찍어본, 오! 벌써 칠 분이나. 자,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이 탄에서 구경하십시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삼 탄에서, 마-, 삼 탄, 사 탄에서 마칠지 삼 탄에서 마칠지 모르겠지만 일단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